안녕하세요, 망문입니다. 제가 오늘은 식빵 만들기 2부를 찍을 거예요. 일단은 1부에서도 2부 준비물까지 다 소개해드렸지만 까먹으신 분들을 위해서 2부 준비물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1부 때 만들었던 식빵 준비해주세요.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색깔은 더 진하고요. 그냥 딱 밀 색깔이에요. 그 다음은요. 이런 수채화 그림 물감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그 중에서 저는 요 두 가지 색깔 사용할 거예요. 요거 두 개 섞어서 사용할 거고요. 이거 두 개. 이런 붓 같은 것도 준비해 주세요. 채색할 수 있는 붓. 너무 얇지도 않고 많이 굵지도 않은 딱 적당한 크기가 좋을 것 같아요. 종이 호일도 함께 준비해 주세요. 이쑤시개, 요거는 물감을 색깔을 섞을 겁니다. 마지막으로 물도 함께 준비해주세요. 자, 이렇게 준비물 소개가 다 끝났다면은 한번 식빵 토핑 만들기 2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트! 일단 2부에서 할 거는 이 식빵을 채색하고 말려서 자를 예정인데요. 일단 안에까지는 다 마르진 않았어요. 이번에는 커터칼. 이게 식빵 커터칼도 잘 잘리더라고요. 이걸로 쑥쑥 잘라주세요. 이렇게 좀 둥근 형태의 식빵 모양이 됐더라고요. 귀엽죠? <laughs> 이런 둥근 형태의 식빵. 끝은 이렇게. 꽤 마음에 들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2부에는 이 빵 겉면에 익은 듯한 느낌의 채색을 해줄 거예요. 먼저 이런 종이 호일 같은 아무 종이나 괜찮고요. 일단은 요 갈색 물감과 검정색, 고동색 물감을 짜보도록 할 거고요. 물감은 다이소에서 구매했어요. 너무 묽은 듯하네. 자, 그러면은 이쑤시개로, 헐 대박, 검은색 아닌가? <laughs> 어머, 어머, 물이야 물. 이게 처음이라 그런가 봐요. 사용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게 원래 물감처럼 쭉 나와야 되는데 좀 물같이 나오네.
됐다. 일단은 이렇게 이런 섞어서 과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<clears throat> 갈색 물감과 고동색 물감을 섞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에는 양을 좀 더 불리기 위해서 물을 한 3방울 정도 넣어주고요. 섞어줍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여기다가 붓을 적셔주세요. 제가 수채화 물감으로 하는 이유는 아크릴로 하면은 빨리 해서 좋긴 한데 붓이 아크릴이라서 붓도 굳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점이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서 거기까지는 하진 못했어요. 아크릴까지. 그래서 여러분 아크릴이 있으셔도, 네, 아크릴 물감이 있으시더라도 수채화 물감을 쓰시는 게 붓에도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붓의 수명도 생각해 주셔야 하니까 너무 두껍게 바르지 마시고 좀 약하게 발라주세요. 얇게. <clears throat> 약하게란다. 여기 밑에는 이렇게 놨을 때 물감이 묻을 수가 있기 때문에 따로 밑에까지는 안 해주셔도 돼요. 또 저는 종이 호일에다가 <clears throat> 놔두고 말릴게요. 바닥에 놨을 때 안 묻죠. 이렇게. <clears throat> 저거 이쪽이 다 마르면 여길 잡고 여길 칠해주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수채화 물감은 그동안은 굳지 않거든요. 이 물감이. 그렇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아니면 그냥 이 끝부분 잘 안 쓰니까 바로 이쪽까지 하셔도 돼요. 왜냐면은 어차피 밑부분은 잘 안 써서 저도 그냥 여러분 안 기다리게 하려고 바로 이쪽 면까지 채색할게요. 하는 김에 이게 최대한 좀 손에 묻지 않되 일부분을 다 해야 되니까 이게 좀 매끈하게 발리고 해야지 이쁜 빵결이 돼요.
지금 천사점토도 꽤 잘 나와서요. 이 채색 과정만 잘 넘기면 돼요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채색을 해주시고 여기 놓고 말려주시면 돼요. 어차피 이 끝부분은 쓰지 않을 거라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물감은 많이 필요 없을 듯 하네요. 자, 이렇게 하면 식빵 채색 다 끝나고요. 나중에 굽고 나서 자르는 모습을 제가 3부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때는 또 그때에 따라서 준비물 소개도 함께 해드리도록 할게요. 이거 굽는 거는 이따 저녁에 찍을 수도 있고 내일 아침에 찍을 수도 있는데 내일 아침에는 제가 일찍 일어나서 샤워하고 바로 <clears throat> 인천 쪽으로 빨리 가야 돼서 아침에 못 찍어요. 이제 수첩을 하다 보니까 좀 느리게 굳으니까 좀 저녁 밤늦게 그쯤에 찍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여러분 모두 안녕. 나중에 3부도 꼭 시청해주세요. 안녕. <clears throat>